안녕하세요. 행복 감성작가 김남경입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나에게. 지금 우리 자신을 걱정하게 만드는 일이 있나요? 이게 걱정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마음속에 담아둘수록 부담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 걱정은 인생의 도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걱정이라는 거는 용기를 내어서 나 자신의 한계를 이렇게 돌파하려는 사람에게는 거대한 적이다. 코넬 대학교에서 65세 이상의 성인 1,500명에게 인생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물었어요. 그래서 연구진은 인생의 방향이라든가 사업가의 경영 노하우 같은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했지만 대상자들은 예상과 전혀 다른 내용을 모두 비슷하게 답을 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일을 걱정하는데 자신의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일을 걱정하는데 자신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더 이상 걱정으로부터 자신의 행복을 빼앗기고 싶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를 나 자신을 고민하게 만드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을 처리해 버리거나 맞서 싸워야 한다. 이게 둘 다 못하겠다. 그러면 차라리 그 일을 놓아버려라. 흐르는 시간과 함께 조금씩 당신의 인생에서 사라지길 기다려야 한다. 늘 우리는 스스로를 과소평가하며 용기 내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렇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곳에 멈춰서지 말아야 되고 진심으로 원하는 게 있다면 노력해서 얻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만들고 당신의 일에 도움이 되는 곳에 마음을 집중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 삶이 너무 바빠가지고 내 마음을 돌아볼 겨를이 없이 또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할 힘이 없을 때가 많이 있죠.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외부 세계에 지배당해서 내가 좋아하는 걸 타인이 선택하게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이 아닌 내가 만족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왜 남들은 내가 좋아하는 걸 가르치려고 할까요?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외부 세계에 세뇌당해 내가 좋아하는 거라고 착각한 걸 손에 넣는 게 행복한 삶일까요? 요즘 세상이 말하는 행복은 어쩌면 내가 좋아하는 물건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광고에서 우리가 구매하길 바라는 물건을 사는 것일지 모른다. 즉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내가 하길 바라는 일을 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지나칠 정도로 남의 시선을 의식해 자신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잊어버린 게 아닐까요? 우리가 이제 어떤 물건이건 사람이건 좋아하는 데는 이제 되게 이유가 있지만 이제 사랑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이유가 없는데 좋거나 싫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그렇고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를 대할 때 그러하겠죠. 이게 내가 매번 상대방의 비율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도 나에게 친절하게 대하라는 보장도 없고 또 상대방이 나를 신경 쓰지 않으면 결국 상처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족은 이게 쌍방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완벽하게 만족시킨 사람 세상에 없죠. 그래서 남에게 잘 보이는 것만 신경 쓰지 말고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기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지 않아도 마음 편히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되도록 나 자신, 자신의 모든 것을 중요하게 여기되 그것 때문에 남들에게 배제당할까봐 걱정하지 마라. 당신의 가치는 타인이 정할 수 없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이 정할 수 없다. 명언이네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이 싫어하는 것을 버릴 용기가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굉장히 공감 가는 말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건 고민하지 말고 바로 버려야 한다. 먼저 해야 할 것, 내가 싫어하는 것부터 버리는 것. 그래야 더 좋은 삶을 쫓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나를 내가 챙겨야 할 사람 1순위에 나를 놓아야 돼. 나를 사랑해야 내 삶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도 그렇고 타인도 마찬가지로 척하는 사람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죠. 그리고 막 모든 것을 자신들에게 맞추려고 하는 것, 그런 나 자신을 필요로 하지도 않아요. 누가 너무 나한테만 막 초점을 맞춰서 모든 거를 하려고 하면 부담되잖아요. 그죠? 그런 거를 원하는 것은 아니고, 그래서 그들이 관심 있는 건 있는 그대로의 나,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라는 거죠. 오랫동안 가면을 쓰고 지내다 보면 그 모습에 익숙해져 가면을 벗지 못할까 봐 두려워집니다. 오랫동안 비난을 받으면 비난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봐 두려워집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원래 내 모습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살아달라고 강요하곤 합니다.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원래 나의 모습을 잊어버립니다. 내가 좋아하는 나의 모습을 마음속에 기억해둬야 합니다. 웃고 싶으면 웃고 울고 싶으면 우세요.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가세요. 놓치고 싶지 않은 게 있다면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타인의 시선만으로 당신을 규정할 수 없습니다. 용감하게 나 자신이 되려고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행복한 당신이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